자기야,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웃으면서 그냥.
캠핑용품 필요한 거 없어?
캠핑용품? 아니, 캠핑용품은 끝이 없지.
아니, 그러니까 필요한 거 있냐고 없냐고.
아, 있어. 버너 같은 것도 사야 되고 뭐 많아.
그러면 우리 캠핑용품 놀러 갈래?
뭐라고?
캠핑용품점 놀러 갈래?
어. 그래? 가.
Ice in my veins, I've been driving this train. Years in this lane, there's no stopping this flame.
어, 저기 화로대 진짜 있다.
Cause I came to the game and I changed it to play how I like, rearranged it to my own domain. Yeah, I got what it takes, made lots of mistakes, taking shots, skipping breaks, feeling lost, feeling great, popping off, singing straight, never stopped, never changed. All the squad here to play, and I've got something to say, yeah.
와, 이거 뭐야?
I work hard each and every day.
장난 아닌데?
지금 이 어, 여기서 판매하고 있는 텐트들이 다 이런 것들인 것 같아.
와. 어, 어. 아. 보기 편하게 돼 있다, 이거. 그지?
어, 그러니까.
이게 텐트가 다 다르게 생겼으니까 이게 어떤 텐트인지 모르잖아, 그치?
음, 음, 그렇지. 여기 있는 텐트들을 지금 여기서 다 여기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건 것 같은데?
그러지 않을까?
어, 어.
한번, 한번 여쭤볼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쭤보려고요.
네.
아, 네네.
아, 네네네.
<laughs> 저희 여기 텐트 엄청 많잖아요.
네네. 네.
이 텐트를 저희가 여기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어, 지금 저희가 이렇게 지금 빨간 스티커 붙어 있는 거는 지금 저희가 재고를 가지고 있는 상품들이고요.
네네네. 아, 아.
나머지 지금 붙어 있지 않은 것들은 품절인 상품이거나 아니면은 구매를 해주시면 저희가 주문해가지고 배송이 되는 시스템으로 진행이 돼요.
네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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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이거는 뭐예요? 여기 옆에, 네.
아, 저희가 지금 이제 저희 그레가가 저희 그레가 전용 회원 전용 사이트 이제가 딱 붙어 있어요.
네네. 아,
그래서 저희 회원들만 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언제든 저희 홈페이지
아.
아.
예약을 해주시면 캠핑장에 가셔가지고 일 박 이 일이든 이 박 삼 일이든 이렇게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네네. 어,
그럼 차후에 제가 듣기로는 이제 캠핑카라든가 이런 대여 서비스도 한다고 했는데.
네, 지금 렌트카가 아마도 다음 달 정도에 저희 쪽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
어,
그 여기 들어있는 사이트 중에 이제 캠핑카가 들어가서 캠핑카로 가능한 곳이 있고 없는 곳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없는 곳들은 저희가 또 다른 데로 더 선회해가지고 가능한 곳은 또 더 이제 홈페이지에 기재를 해놔서 직접 찾아가실 수 있게끔.
어, 어. 어.
아.
네.
어, 저희는 노지를 주로 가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캠핑카를 대여, 가지고서 이제 그런 너무 험난한 것 말고도 그런 노지를 갈 수, 가도 되는 건지.
네. 네. 가도 가능하시죠. 네.
아, 그래요?
굳이 캠핑장, 오토 캠핑장처럼 캠핑 자리가 있는 경우 아니어도 원래 차로 이제 렌트를 해서 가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노지로도 많이 가세요.
어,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간단한 뭐 타프 같은 것도 챙겨 가셔서 노지에서 딱 진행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을 거기서 렌트 바로 예약해 주셔가지고 원하시는 날짜에 가지고 떠나주시면 돼요.
네네. 네네네. 아, 아, 어, 헉, 대박. 야, 그러면, 그러니까,
빨리 그 오픈 좀 해주세요. 저도 예, 캠핑카
네네. <laughs>
어, 그니까, 어, 맞아,
한번 캠핑카 한번 몰아보는 게 소원이라
어, 알겠습니다.
맞아.
네,
예,
이제
최대한.
진짜.
예, 최대한 또 안 험난한 곳으로 갈
네.
어, 맞아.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테니까.
최대한 빨리 저희도
<laughs>
<laughs> 그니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이거 홍보되면은 자리 없어질까봐 지금 걱정인데.
어, 진짜, 어. 아, 대수가 더, 더 늘어날 거 아니야.
<laughs> 아, 너무 서, 친절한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네, 아닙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더, 네, 더 둘러보시고요.
네, 저희 네, 네.
<laughs> 네네.
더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여기 와, 근데 이거 약간 여기 그거 같아.
네. 어, 내가 말했잖아. 고카프 갔다고. 전시가 너무 깔끔하게 돼 있어.
어, 그래.
어, 진짜 딱 한눈에 보이잖아. 무슨 생각이 뭔지 알아? 나 여기 그때 우리 왜 고카프 갔다 왔었잖아.
음, 음.
거기 박람회 있지. 거기, 거기 이제 소형, 소형 이라 그랬나?
응.
거기 박람회 온 느낌이야.
아, 그래?
어, 진짜로.
맞아. 그런 느낌 있다니까.
왜 내가 되게 힘들어했잖아. 용품점 가면은 보는 거 되게 힘들어했었잖아.
응.
알지? 근데 여기는 되게 깔끔하게 정리돼 있고 너무 이쁘게 정리돼 있어. 아, 되게 근데 이쁘다, 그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랜턴, 이소가스 랜턴 이렇게 딱 모아놨네.
어. 어. 어.
가스 랜턴. 이거 봐봐.
사장님 여기 계단 좀 가시면 일 층에 있어요.
이건 뭐지?
아, 예.
그건 뭐야?
아, 가스, 가스 등.
어.
랜턴. 이소가스 랜턴.
어.
이거 불빛 모양대로 나와서 이게 스킨이 따로 이렇게 있어. 바꿔서 이렇게 쓰는 건가 봐. 이거, 이게 티탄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돼 있어.
그냥 철 아니야?
어.
오. 야, 커버, 커버.
되게 단단하게 이거 돼 있어. 응.
어.
이건 뭐야? 아, 에탄올 난로래.
에탄올 난로?
어.
이 안에다가 무슨 에탄올을 넣으면은.
그러게 이거는 한번 여기 모르는 거 있으면 여기, 여기 직원분들이나 <laughs> 지점장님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아. 나도 처음 오는 건데 이거 너무, 너무 이쁘다.
근데 아마 댓글로 우리한테 알려줄 거야.
<laughs> 그러겠지?
그러니까 뭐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몰라 이런 걸 잘.
여기 <laughs> 맞아 맞아. 댓글로 잘 알려주시더라고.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치?
음. 야.
여기가 이제 가스랜턴 쪽이고 이쪽
우와, 이건 뭐야?
뭐 뭐야? 야, 양념통이야.
우와.
어, 너무 이쁘다.
이거 그건가 보다. 막 오일 같은 거 직접 뿌리는 거 있잖아.
아, 그러네.
어, 나 이거 사고 싶다.
대박이다. 어. 내가 말했지, 여기 저 박람회라니까? <laughs>
뭐야, 물컵인가?
이거? 여기?
어.
그런가 본데?
되게 이쁘다. 어.
어, 뭔가 되게 이뻐. 아기자기하고. 그냥 뭘 담는 걸 수도 있고. 이야, 이거 봐봐. 빨리 와봐. 어, 보여?
뭐?
너가 좋아하는 거.
그라울러?
아, 봐봐, 와서. 다 스탠리야.
우와.
딱 있어, 여기. 우와, 보여? 야, 스탠리 제품 사고 싶으면 여기 와서 사면 되겠네.
모든 종류가 다 있네.
어, 다 있네. 술을 담아도 되고, 물을 담아도 되고. 너무 대박이지?
어.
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다 스탠리야.
그러니까.
이렇게 쫙. 장난 아니지. 헉! 이거 뭔 줄 알아?
몰라? 아, 소주잔?
어, 글라스 세트야.
아, 좋다. 되게 이쁜 제품들 많다.
어, 진짜. 이거 봐봐. 차박용 진공 저그.
진공저그?
어, 여기 진공 저그래, 차박용.
어. 어.
어, 대박이다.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다.
어.
이거는 건들지 말아야지.
저 흰 색깔 되게 이쁜데?
이쁘지?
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지?
음.
색깔도 봐. 되게 이뻐. 진짜 되게 깔끔하게 정리해놨다, 여기.
음.
여기 가방도 그렇고.
이게 다 뭐야? 스토리지 커버?
어, 이렇게.
어떻게 쓰는 거야? 뭐 들어봐.
나도 잘, 나도 잘 모르겠어.
아, 이거 크레모아.
아, 그래?
그 선풍기들 있잖아.
아, 밑에 그거.
어.
아.
어머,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봐봐.
어? 야, 나 이거 유튜브에서 본 적 있어.
진짜? 이거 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이 통나무 안에 있잖아.
어.
불을 켜면은 이 통나무에서 불이 타. 그럼 이게 버너야.
어? 통나무를 타, 태우는 거야, 그러면?
어.
아, 진짜?
어. 지금 이게 보면은 어, 여기, 여기다 바람을, 이게 바람을 불면, 불잖아.
여기다가 넣고 그냥 이 통나무 자체를 태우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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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그러니까 바람을 이렇게 불지?
어, 어.
그러면은 이게 불이 붙어, 여기 위로. 그럼 그, 이건 뭐야?
아, 똑같은 원리야? 스토브래.
어.
이것도 그런 식이, 그런 식인가 봐.
아, 이것도 여기서 불이 올라오는 건가 보다.
어, 여기다 뭐, 뭘, 뭐 되는 건가?
어. 어, 여기 나오네. 삼 초 착화 해가지고.
아, 그러네. 우와, 우와. 내가 뭐, 뭐
아니, 야, 너 용품점을 뭘 살라고 오지? 그럼 용품점에 뭐 하려고 오는데?
아니, 좀 이렇게 구경도 좀 하고, 이런 거 좀 하는 거지. 아이 쇼핑도 좀 하고.
음.
여기 다 이게 그래가 이게 찍혀 있다. 예, 그래가.
어, 그래가.
그래, 가. 이거.
내가 아까 말했잖아.
<laughs> 그래, 가.
네가 용품.
이거. 근데 이제 맞았네.
<laughs> 그러니까.
Let's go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일로 와봐.
왜?
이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제 냄비랑 이걸 끓이는 거야, 바로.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이렇게. 와.
얼마야? 이거 근데 한 번 쓰면 일회용인가?
사만 구천, 어, 일회용인 것 같다. 왜냐면 이게 태우는 거니까.
어.
근데 와, 되게 신기하다.
야, 저 뒤에 봐봐. 네가 좋아하는 메이커 있어.
나 이거 오자마자 봤잖아. 들어오자마자 이거 봤잖아.
그러니까.
그치?
음, 하드기어.
하드기어.
여기 텐트 이거 보면 볼 때마다 되게 이쁜 것 같아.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그니까 너무 이뻐. 음. 일로 와봐봐. 이 테이블 봤어?
뭐야 이거는? 뭐?
나 이거 처음 봤어, 이 테이블.
뭐 일본말 써있는 거.
너무 이쁘지 않아?
어, 너무 이쁘다.
아니, 우드랑 그 우드색이랑 철제만 봤지.
음.
이렇게 색깔, 이 색깔 이렇게 무지개 생긴 거 처음 봤는데?
와, 한번
헉! 비티에스 코베아래.
비티에스 거야?
어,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게 무슨 테이프? 비티에스. 비티에스 테이프, 그 콜라보 테이블이에요? 그러니까 그 방탄소년단이랑 코, 코베아랑.
와. 아, 대박.
어.
여기는 <laughs> 용품점 아니야. 이게 박람회야. 그 뻔할 수 있지 않은 용품들 있잖아. 좀 이쁘고 아기자기하고 좀 특이한 거 있지.
어.
그런 거를 체험하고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네, 이렇게 세팅을 하라고 보면은 안쪽에서는 전시 공간, 밖에서는 이제 불멍하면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해바라기 그리들 같은 거 먹으라고 이렇게 한간 트레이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게 그래. 그래. 버너. 어. 아, 그 막 캠핑 가서 꾸, 이쁘게 꾸미고 싶은데 그 참고 <laughs> 이런 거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꾸며놓으면 이쁠 것 같아.
음. 음. 하드 그거, 그거 아이스박스잖아.
아니, 이렇게 큰 게 있었어? 대박. 대박.
왜?
이 쿨러백처럼 나온 건가 본데?
왜? 뭔데? 그 아이스박스야?
어, 아이스 쿨러, 약간 박스보다는 쿨러에 더 가까운 것 같아.
오, 진짜?
어, 이게 그냥 이렇게 통에 넣는 거야.
제가 들게.
어, 이렇게.
아, 이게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안에 이제 쿨러, 이게 있어. 그지?
음. 저 여러 종류가 이제 어, 뭐, 뭐 냉장고, 아이스박스, 여름에 아이스박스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 라인 오셔가지고.
어, 엄청 많아. 어, 맞아. 여기 와서 어, 보면 될 것 같아.
음.
처음 봤어, 근데 나 이거.
음. 하드기어 거도 있고.
음, 다 있어.
음. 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가보자. 이게 이제 이런 거 타프팬이랑
음.
저기 있네. 서큘레이터랑 조명이랑 있네.
음. 되게 이쁘다.
어, 다 이쁘다. 그지?
여기 봐봐.
뭐야?
돔 텐트.
오.
야전 침대 하나 이렇게 해놓고, 그지? 아, 이런 거 되게 좋다.
이, 이 세팅 되게 좋지.
어, 되게 괜찮네. 미니멀하게, 그지?
그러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이런 식의 테, 캠핑을 하고 싶으면 이런 이제 용품들을 구경하면서 맞춰가도 되겠네.
그래, 어. 그래. 맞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아. 이렇게 전시를 해놓으니까.
음.
이 세팅도 이렇게 해놨잖아, 그지?
음.
너무 좋아. 아, 여기 다 비슷하네.
우리가 항상 애용하는 원터치 텐트다.
우리가 좋아하는 거지?
음. 와.
나, 그지? 이런 거? 나, 그지?
어.
가을 겨울 되면 육아 테이블 안에다가 이제 펄어놓고, 그지? 이렇게 쓰라고.
음.
난 이 잘 육아 테이블 이런 것도 물론 잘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렇게 딱 제- 전시가 돼 있으니까 너무 좋지, 그지?
음, 그치. 근데 사실 어, 그치. 화로대 테이블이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그리드를 많이 올려놓고 쓰고.
그러니까, 응. 화로로 해도 되고. 그치. 그리도 올려도 되고 화로 이렇게 화로 올려놓고 여기서 차 한잔 해도 되고, 그지?
음.
대부분 불멍을 안 할 순 없잖아, 캠핑 가서.
그치.
꽃인데.
아, 근데 이렇게 이쁜 거를 불멍에 쓰기에는 조금.
어. 그래서 캠핑에 꽃인데. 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야?
이거 안에.
버너를 위로 빼봐.
아, 이거 빼서?
그거 갖고 다니는 거야.
아, 얘를, 얘를 따로 넣고?
어.
그럼 얘를 빼면.
그 테이블 막으면 되지.
아, 이걸로 테이블 막고 이렇게?
어, 호환이 되는 거야.
우와, 너무 좋다, 이거.
아니, 민수 그 나온 지 이거 처, 우리가 안 써서 그런가 보다.
아, 그래? 아, 우리가 이런 거 쓸 일이 있나.
응. 이거 봐봐. 이거는 지금 무슨 그거 같아.
우와, 우와, 우와.
뭐 조립, 뭐 레고 같아.
아니, 이거는, 어, 우리 고파프에서 봤던 그런 식인가 보다.
그렇지.
그지?
어, 어.
아, 막 해볼까? 어떤 캠핑?
장박?
어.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세팅해가지고, 그러니까 노, 노지 다니면서, 어.
어, 이런 거 하나, 다는, 다는 말고, 근데 우리도 이제 이렇게 이쁜 걸 봤으니까, 이렇게 몇 개 해가지고 해볼까?
음. 이번 가을 겨울에 너무 좋지.
어, 한번 해볼까? 그치?
어.
아, 사- 장박 했는데 딱, 어, 딱 박아놓고, 그치?
캠핑 다닐 땐 저거 못 들고 다니겠지만 장박 갈 때 세팅해놓고. 음.
해놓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이게 보면은 이런 거는 막 화로대 밑에다 올려놓고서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어, 어.
어. 아, 화로대 위에다가? 아. 여기 오, 오면은 되게, 어, 이거 봐. 아, 이거, 어머, 귀여워.
음. 그거, 그것도 좋은데, 어, 어, 이거, 어, 이런 게 좋지, 이런 거.
음. 뭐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이런 거? 우와, 지프야? 지프 거야?
지프 건가 봐. 이거 되게 이쁘다.
어, 그러네?
어, 이, 이게 지금 빼봐.
어. 빼?
어, 이거, 이거, 이거 다 같이 파는 게 아니고, 이거, 어, 어, 그거야.
아, 그래? 옆에 있었네. 이거는 그냥 저건가 보구나.
받침대. 어.
어. 정중팬, 그지?
근데 너가 요리 안 하잖아.
어, 난 안 하지. 자기가 해야지.
뭐야.
<laughs> 아, 아.
크라운 스토브 같은 거. 저렇게 조그맣게 잘라가지고, 바포닝 해가지고.
그래. 이 주전자 봐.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뭐야? 스퀘어, 스퀘어 케틀이네.
너, 너 캠핑 유튜브 좀, 좀 봐야겠다. 되게 많이 써.
아, 그래?
우리만 지금 석기시대에서 사는 거야.
아, 됐어요. 야, 이런 거는 눈으로 봐.
지금 우리만.
우리는 눈으로 보자.
그래, 그래. 뭘, 그래.
하나하나씩 해야지. 어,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도마, 칼도마.
어, 나 사주, 나 사줄라 그랬던 거?
어, 내가 생일 선물 사주려고 했잖아, 원래.
어.
<laughs> <laughs> 사만 원, 사만 원 도마스 때 생일 선물로 사주려고 했었잖아.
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좋아. 근데 지금 사고 싶진 않은데?
아, 그래? 이거 이쁘다.
짐벌 사주기로 했잖아.
이거 괜찮네.
응.
그래서 도마 딱딱딱딱 노마드.
어디 거야? 어.
딱딱딱딱 하고 피면은 이게 있고.
이거 인터넷으로 본 건데 실물로 보니까 되게 이쁘네?
어. 이거 사줄까?
지금? 뭐야.
하여튼 지금이라고 하면 비슷해.
그러니까 우리 거지.
우리가 스페로랑 비슷한데?
어.
뭔가 느낌이?
어, 이렇게 이제 자충 매트들 이렇게 있고.
어, 어, 어. 보니까.
어, 그치. 오.
와우. 여보 좋아하는 거네?
어, 어, 이거 되게 많다.
와, 크롬, 크롬 망치가 이렇게 있네.
어, 그거는 뭐 많지.
이거는 토르, 토르 망치래, 이름이. 이쁘다. 그지?
음.
여기 봐봐, 지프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이거?
Sidewall.
어, 사이드가. 이쁘다, 그지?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오토 캠핑장 가면은 이게, 이게 편해.
응, 응, 응. 응.
백팩을 이렇게 그냥 박아버리면은 끝이니까.
그치. 어, 맞아. 이런 거 봐봐.
가방들.
이런 걸 대부분 그, 그 식기류들 많이 넣어갖고 다니시더라고.
그래?
어.
이렇게 큰 데다가?
어, 여기다가 왜냐면은 오토캠핑, 그 캠핑장 다니시는 분들은 음식을 많이 해 드시잖아.
어. 음, 음. 어.
그럼 이제 여기다 이제 많이 넣고, 이제 여기 이거 설거지 가방 해가지고 많이들 하시더라고.
팩이랑, 음.
어, 그러네. 여기 봐봐. 오징어 데크 해가지고 아예 이렇게 쌓여, 이렇게 딱 돼 있다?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다 주머니가 돼 있다?
어. 어. 음, 되게,
강철 비누라고 돼 있네? 엄청 크다.
음.
음.
그러니까 브랜드별로 딱 이렇게 묶어놔가지고.
음. 이거 뭐야?
보석함 아니야?
아, 헐.
아, 우와.
대박.
완전 귀엽다.
이게 케이스인가 보구나. 어.
우와. 나 보석함인 줄 알았어.
귀여워라. <laughs> 뭔 보석함 캠핑용품점 와가지고. 요즘에 스피커 다 블루투스 스피커로 나오더라, 조명이. 그지?
응, 맞아.
조명이랑 같이 겸해서 나오더라고.
어, 이거 내가 완전 사고 싶었던 랜턴이야, 이거.
뭔데? 뭔데?
이거, 이게 걸고, 걸고, 노마드, 어, 어, 완전 이쁘지?
아, 걸어서 하는 거? 어, 어, 이런 것도 있었구나.
어.
어머, 귀여워라. 이건 뭐지?
뭐야, 만원경이야? 머리에 다는 건가? Cap on이네, cap on.
뭐 어디든. 음, 어디든.
모자에 다는 거.
그러네. 여기 써있네.
음, 음.
<laughs> 우리는 항상 안 보고 <laughs> 생각하고 모르니까.
아, 모르, 모르는 용품들이 너무 많아.
이게 센서로 작동이 됩니다.
아, 센서요?
아,
어, 이거 해루질하러 다닐 때 좋겠다.
그러니까. 어, 우린 노
우리 팀장님은 해루질을 혹시 어떤 건지 아세요?
<laughs>
<laughs> 해루질 막 갯벌 같은 데 들어가가지고 네. 이제 저희 막 노지 캠핑 하면은 갯벌 쪽 가면은 이제 막 그 막 조개 잡고 막 그런 걸 해루질이라고. 이거, 이거 루메나지.
이거 봐, 너무 귀엽다. 나 지금 이거 봤어. 어, 루메나야.
멀티풀.
어, 너무 귀엽다.
어, 저 이뻐.
어, 그러니까.
저 위에 갓처럼 저것도 다 따로 구매하는 거야.
아, 그래?
어, 어, 이거, 이게 이 갓만 나오는 그, 매, 그 브랜드들이 다 있다니.
다 따로야? 이거 루메나인데?
이건 루메나인데 되게 여러 브랜드들이 이런 걸 만들어.
어. 아, 그래?
응. 또 우리가 쓰는 거고, 이것도 이거 우리가 쓰는 거고.
응. 그래. 아, 쓰는 건데 받침대가 있다고.
어.
<laughs>
지금 우리가 쓰는 거 되게 많아. 이거 있지?
아, 근데 나는 이걸, 이거 랜턴 사고 싶어.
그거?
이런, 이런 거, 이런 랜턴이나.
너 셀레네 있잖아, 집에.
아, 맞네, 맞네. 나 요번에 선물 받았지?
어, 어. 셀레네도 있고, 이거 쓰리페이스도 있고.
맞네, 맞네. 이거, 이거 있지?
응.
참고로 이제 이쪽에 와, 조명을 안 사시는 분들은 내가 그때 설명해줬잖아.
어, 맞아, 맞아.
메인 조명 하나 갖고 저런 거는 그냥 써 그냥 뭐 갬성.
서브, 어, 그냥 감성, 감성 조명이고.
어. 근데 조명이 다 있다. 그냥 어 그냥 다 있어.
다 있어, 여기. 어.
아, 어.
야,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있으면 다 있는 거야. <laughs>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여기 다 있잖아. 그럼 다 있는 거야.
근데 솔직히 조명은 진짜 메이저를 써야 돼.
그치.
메이저 조명을 써야 돼. 어.
그거는 우리, 인- 그건 인정.
촬영용으로도 쓰고 캠핑용으로도 쓰고.
저건가? 맞아, 맞아.
경량 침낭 아니야?
근데 이거, 이런 거는 좀 덕다운이네, 덕다운.
뭐라고 써있어?
삼 계절.
덕다운 오백 그램. 오백 그램이면 경량은 아닌데.
삼 계절. 그러니까.
응.
겨, 한겨울 빼고는 다 쓸 수 있는 거야. 아, 이렇게 덕다운으로. 그런 것도 괜찮다. 이런 거 덕다운 사면 되겠다. 우리 왜냐면은 그거 겨울 거 극세사 있잖아. 그치?
어.
어. 뭐 나중에 한번 전기장판 한번 써볼까? 우리도?
전기장판 써야지.
응, 이거 전기장판 맞잖아.
파워뱅크가 있는데.
그치?
어. 언제까지, 언제까지 그거 핫팩으로 쓸 거야.
핫팩으로. <laughs> 핫팩으로.
그래도 전기도 쓰고 해야지. 너 장박한다며.
아, 장박하면 해볼까 하는 거지.
응. 장박했을 때 여기에 지금 세팅된 용품들이 우리가 장박했었을 때 세팅할 게 되게 많아.
어, 어.
진짜요? 아, 뒤에 우리가 나오고 있었구나.
아. 아, 그러면 이런 걸 보고서 참고를 많이 하겠다. 그치?
그러지.
어.
우리 그 거의 그 구독자분들이 우리 캠핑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게 다 그렇게 하잖아.
어. 그래. 그래, 우리는 가성비잖아, 무조건.
조명?
어, 위에.
어, 우와.
손 털어. 응.
그냥 나오고.
아, 뭐야? 야, 여기 뭐야?
완전 분위기.
아니, 여기서 보니까 너무 깨끗하니까 우리 쓰는 좀 지저분한데.
우리 육 년 됐잖아. 칠 년, 칠 년 됐다, 우리 건.
<laughs> 어, 아니, 너무 깨끗해가지고.
어.
야, 이런 게 있었어. 우리도 이런 거나 사자, 받침대.
아, 그래. 내가 사자고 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위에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올리는 거.
응. 여기 밑에 보면은
우와, 이거 장난 아닌데? 뭐야? 캠핑장이야?
좋은지 얘기해 줄게.
어.
진짜 좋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세팅 자체가 사람들이 이제 용품을 사, 살라고 들어왔을 때 진짜 한눈에 다 볼 수 있다.
어, 어. 그러니까. 응, 응.
타프까지 렉, 지금 타프 렉타 스크린가 형태도 있고 지금 보면은 얘네들 이게 이거는 진짜 탐난다.
어, 어. 어. 야, 이건 진짜 탐- 나도 탐난다.
이거 완전 개탐나는데?
어, 그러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렇게 딱 보이면 그냥 열
어. 아니, 근데 이거 처음 봤어.
이거 좋다 진짜.
아니, 여기 처음 보는 게 많은 거야. 우리가, 우리가 모르는 거야, 뭐야?
이거 그냥 홍천 이거 그냥 물 위에다가 쳐놔도 되겠는데?
어, 이거 진짜 되게, 되게 좋은데, 여름에?
어.
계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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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곡 같은 데가 지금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계곡에 물 위에다 쳐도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 위에서 놀 때 그냥 이거 쳐놔버리면 돼요.
어. 그래, 그래. 물 위에서 놀, 놀 때.
진짜 좋다 이거는.
음, 와, 엄청 좋다.
아니 이거는 뻥 안 치고 진짜 좋다. 이, 이게 웰리스 타프쉘이네.
어. 아, 이것 봐.
안에가
너무 귀여워.
너는 이쁜 거밖에 눈에 안 들어와?
어, 난 이쁜 거밖에 안 들어와.
아 그래? 너 이거 뭔지 알아? 왼쪽에?
어.
뭔지 모르지?
어, 이게 뭔데?
가르쳐줄까? 한번 그 폴대 있잖아.
어.
이거 은색 폴대 만져보고 그 앞에 거 만져봐. 그 앞에 폴대. 검은색 폴대.
앞에 볼 때 어디 있어?
아니 크로스돼 있는 검은색 폴대.
이거? 어, 아, 에어야?
어. 어. 그러니까 이게 폴대랑 에어랑 같이 합쳐져 있는 텐트야.
아, 에어랑 같이 하는 거야? 아, 진짜?
어.
이런 내 기준도 에어네.
그렇지.
이렇게 다, 저 폴대 두 개 빼곤 다 에어네.
어. 음. 그러니까 그 노스피크가 지금 밀고 다니는 게 에어라인 쪽으로 지금 많이 밀고 있는데 이게 되게 좋거든.
아, 어. 어, 그래?
그 검은색에 보라색 그 내가 막 그 하는 게 얘네들이 이 시그니처가 있어.
그러네. 어, 어, 어. 아, 어, 또 여기 와서 이런 거 처음 보네.
되게 이뻐.
어.
우리가 우리 우리 같이 모르는 사람들이.
아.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막 스노우라인 세턴트룸은 너무 많이 전시돼 있으니까 그냥 보는 것만 보잖아.
그치, 맞아. 그냥 아 그렇구나, 여기도 이거 있네, 저기도 이거 있네 이러는데 이런 거 처음 봤잖아 우리.
어. 어. 음, 이런 거를 좀 해놓으면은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왜냐면 캠핑장 가면은 저거 뭔지 궁금한데 물어보기 좀 그렇거든.
그러면은 그치. 응. 민망하지. 진짜 쉘터만한 게 없잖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봐봐. 어, 너무 이쁘다. 테이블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돼 있고, 그치?
되게 아기자기하다.
어.
어, 생각보다 고가 높네?
어, 높아.
음.
근데 이거 옥타?
옥타 타프, 맞아, 옥타, 옥타.
옥타? 어.
옥타는 이렇게 각이 팔각이어가지고 이게 폴대 여섯 개 쓰는 타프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어. 어, 여기는 다 저거 타프 저걸로 했네. 스트링으로 다 묶어놨네.
어 이렇게 써도 돼.
어.
어 이렇게 써도 되고 타프 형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고 막 이게 무슨 벙커처럼 만드는 형태도 있어.
음. 그냥 그거네.
음.
내 맘대로네.
어. 아, 이런 형태의 테이블이 아이지티 테이블이에요?
아.
네네네.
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다 해가지고 저렇게 돼야 진짜 튼튼하거든.
어. 여기 이거 이거를 이게 엄청 엄청 튼튼해 보인다.
어, 맞아. 눌러서 어, 눌 이거 눌러서 들어 어, 해봐.
네, 맞아요. 눌러서
앉아봐 일단.
눌러서 드시면 돼요.
들어. 어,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너무 좋다.
어. <laughs> 이거 완전 좋은데?
우와, 나 이거 처음 봤어.
조절, 조절하시면 되고요.
우와, 우와.
어, 야, 이건 획기적인데? 나 처음 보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 신상품이에요?
어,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이렇게 나 어.
어.
어, 여기 별 보기 좋네.
어.
뭐야, 뭐 하자는 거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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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되게 좋다.
어. 그래, 이런 이런 의자도 아끼지 말고 전시를 해주면, 그지?
편파적인 게 있을 수 있는데 왜냐면 저희가 지프를 되게 좋아해요.
어.
그러니까 그 저희 전 자동, 그러니까 타던 자동차도 지프였고 그 지프라는 그 메이커 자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되게 반, 네,
네네네네. 네네, 그러신 분들이 많으세요.
어, 그래서 반가워.
되게 반가운 거예요. 그래서 또 있네. 또 가보자.
어, 그 루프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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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말씀드렸던 게 하드 기어가
아, 그러니까 뭐야?
아, 우와.
야, 이거 완전 장박용 아니야, 이게?
이거 장박용 티피잖아 이거.
대박. 어, 들어가 봐도 되죠?
우와.
이거, 어.
들어가 봐도 돼.
야, 여기 박람회 아니야? <laughs> 나 박람회, 박람회랑 똑같이 지금 놀고 있는데? 우와, 우와.
야, 우리도 이번 겨울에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여기 휴지 걸어놓고 타프백 걸어놓고. 이거 봐봐. 여기 이제 자충, 자충 해놓고 위에 이렇게 하나 이제 깔아놓고.
아, 장박하고 싶어. 어, 어.
이거 자는 거야.
완전 장박하고 싶다, 그지?
어, 이거 너무 예쁜데? 나 깜짝 놀랐어. 대박. 카페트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야, 이거 텐트 이쁘다.
대박.
나 실제로 처음 봐, 이- 이런 텐트는.
그러니까. 나도 실제로 처음 봐. 어.
어.
나, 우리 온라인 쇼핑만 하잖아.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인터넷으로만 보다가 이거 실제로 보니까 되게 재밌네.
이런, 어. 이런 오프라인으로 처음 봤어. 여기에 다 이게 뚫려있네. 연통.
저, 저, 어, 그치.
어, 그지?
난로, 난로.
연통이, 난로 연통인가?
어. 할 수 있어.
어, 고도 높고, 그지?
어. 이거 어떻게 설치하는 건지 알아?
이거는 뭐, 어떻게?
다 이거를 놔봐, 놔봐. 그 가운데로 들어가서 폴대를 끼고 쭉 올리면 돼.
이렇게 올리는 거야? 아, 우산, 우산 피듯이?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스트링의 길이에 맞춰서 사이드 폴들을 다 세우는 거지.
아, 그래? 어, 이거 너무 이쁘다.
그 약간 글씨도 좀 이쁘게 만들고.
그치. 너무 깔끔하고 이쁘잖아.
어.
위에 타프 봐봐.
이거는 이제 어, 타프.
너무 이쁘지 않아?
어. 너 되게 빛이 난다.
그치?
어. <laughs>
어, 아니, 여기는 이렇게 여기 전시를 막 다 해놓으니까.
되게 좋은데?
어.
그러니까 막 다양, 되게 특이한 것도 많고,
어, 막 엄청 막 뭐가 다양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오면은 이런 류의 텐트를 본 다음에 저기 또 봐봐.
어, 어, 뭐가 막, 어. 그니까.
에디션, 뭐 티피 에디션 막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진열이 돼 있는 거야.
어, 오. 처음 봤어.
음.
인터넷에만 우리가 눈으로만 봤, 인터넷으로만 봤지.
어.
이게 체험을 할 수가 없어.
음.
아, 캠핑 텐트.
어.
이거는 그냥 차가, 차박에, 차에다가도 연결해서 쓰네?
이거 그리고 연결, 이거 설치가 또 편해.
어.
프레임만 다 연- 짜놓고서 안에다가 걸면 돼.
어, 그냥 이것도 좌식으로 쓰는 거네.
어, 어.
그치?
좌식도 되고 뭐, 해, 뭐 해도 되고 이 자식 해도 되고 저 자식 해도.
어. 아니, 이 안에 이, 이게, 이걸 빼면 차로 도킹해서 그냥 저기 쓰는 거고, 그치?
어. 쉘터로 쓸 수 있는 거겠지 뭐.
어, 어. 어. 어.
여기 봐봐. 여- 거기 가기 전에. 근데 또 일반 가정집에서 불 뗄 수는 없잖아.
그리고 그냥 캠핑 가기 힘들 때 와가지고 불멍만 좀 하고 그리고 가도 되고, 그치?
어. 그러니까 지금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체험할 수도 있고.
그지?
사이드월이야.
어.
사이드월을 해놓은 건가?
어, 지금은 이제 지금 시간대는 운영을 안 하는데.
어. 겨울 되면 너무 좋지.
음, 음.
그치? 날도 추운데 여기서 불멍하고 있으면.
저 원터치 펴놓고 자고 갈까?
아니, 여기 캠핑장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여기 봐봐, 이거. 테크 다 있는데?
어, 댓글도 다 있네? 자기야.
어.
그래가 회원을 가입해야 돼.
아, 그래?
어, 그러니까 그래가 회원 존이야.
아, 그냥 와서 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도 가가지고 회원 가입을 하자고.
아. 어. 아, 그래야겠네.
그거 캠핑카 그거 시스템 열리면은 그 캠핑장 그래가존도 갈 수 있지.
아, 그, 아, 그래야겠네. 어. 그래. 어.
우리도 캠핑,
그러니까 캠핑카를 여기서 렌트를 해서 가는 거잖아.
그렇지.
그지? 그래가 회원을 가입하고.
그래가 회원들, 어, 일단 가가지고 그래가 그, 그 회원 가입을 하자.
어? 어. 어.
어.
하고, 동의하고, 내 연락처 쓰고 이름 쓰면 되는데.
응.
회원가입 도와주시면 자동으로 웹브라우저 쓰실 거예요.
아.
우와.
우와, 바로 돼.
그 카운터에서 휴대폰 번호 뒷자리랑 성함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아, 그래요?
이건 이제 신규 회원가입 하신 분들 이벤트라 룰렛 한번 돌려주시면 돼요.
어?
돌려요?
네.
아, 아, 왜 연습도 안 하고 돌려?
왜? 아, 나 연, 연습하, <laughs> 연습해봐라.
어?
마일리지 천 포인트로.
아니, 저, 아, 마일리지 천, 그 저도 회원 가입하면 돌릴 수 있죠.
<laughs> 어, 네네. 두 분 다 돌리실 수 있어요.
네. 어, 하고, 자, 이거 이거 감사합니다. 나는
금방 간단하네. 그지?
어, 어, 다 편해.
응.
이거 연습 한번 해봐도 돼.
어, 네네. <laughs>
연습이 어딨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이 감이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할게요.
땡.
아씨, 어?
<laughs> 핸드크림이야, 핸드크림.
딴 거야. 핸드크림. 오, 이렇게 가입을 해가지고 이제 어 캠핑장 이제 예약 서비스 받고, 아까 전에 저희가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은
어. 재밌네, 그지? 그래.
네.
이제 뭐 용품도 다 용품이지만은 너무 이쁜 용품 너무 좋지만 이제 저희는 이제 캠핑장 서비스가 빨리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캠핑카.
네, 캠핑카 하는 거.
캠핑카. 음, 네네.
너 렌트 한번 하고 나면 나중에 또 그거 뭐, 뭐 하자, 뭐 하자 이런 말은 하지 마.
아, 캠핑카 사자고?
어.
그렇지. 우리는 픽업 트럭이 있으니까.
네. <laughs> 사시는 것보다는 렌탈을 해서 한 번씩 다시 다니시는 게 제일
<laughs> 네.
그니까, 그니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예,
아, 오늘 너무 친절한 그 이렇게
너무
아닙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제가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고요. 아, 아, 저희 그 저희 티니위미 구독자분들 오시면은 이제 또 이렇게 저희한테 하신 것처럼 친절하게 해주세요.
네. 네. 아, 네. 저희는 항상 친절이 제일 베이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모든 분들이 오시면 다 친절하게
<laughs>
네.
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이쁘지 않아, 색깔?
우와.
아, 두 개나 주셨어. 뭔가.
어, 또 이것도 나눠야지.
아, 그러니까, 어.
이거 방염장갑이잖아. 근데 이거는 못 나누겠다.
아, 이거 소주잔이야.
이거 우와.
소주잔이 아, 너무 이쁘지?
어. 헐.